안녕하세요. 리설 이페스토픽의 리설입니다. 37과 출입문을 꼭 닫읍시다. 대화 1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MP3 들려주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37과 출입문을 꼭 닫읍시다. 대화 1 기숙사 생활 규칙 다음 기숙사 규칙을 잘 지켜주세요. 1. 방을 깨끗하게 청소합시다. 2. 복도나 계단을 깨끗하게 사용합시다. 3. 세탁실과 샤워실을 사용한 후에는 잘 정리합시다. 4. 큰 소리로 떠들지 맙시다. 5. 기숙사에 외부인을 데리고 오지 맙시다. 6. 방에서 조리기구를 사용하지 맙시다. 7. 외출할 때는 출입문을 꼭 닫읍시다. 8. 기숙사 시설물이 파손되면 즉시 관리인에게 보고합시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숙사 생활 규칙, 기숙사 호스텔 코 이제 집안 생활 어, 규칙, 미엠. 어. 네, 다음 기숙사 규칙을 잘 지켜주세요. 님너 호스텔 코니엠 라무러리 팔런 거르누 호스 거리디누 호스 번에러. 1번 방을 깨끗하게 청소합시다. 고타 서파시터 서파거롱. 네, 번 복도나 복도 어타와 계단 자인 깨끗하게 서파 후내거리 사용합시다. 프로여구 거롱. 네, 세탁실 러 샤워실을 샤워실 자인 사용한 후에는 프로여구 거래 버치 라무러리 정리합시다. 밀라옹. 4번큰 소리로 툴로얼마 떠들지 맙시다. 헐라 너거로 5번 기숙사에 호스텔마 외부인을 바이러면채 데리고 오지 맙시다. 어 데리고 오지. 예. 데리고 오다 번날레랴이라 아우 누어 떨 맙시다 번날길리데 레이라 어, 너 아우 번날걸 더. 요 데리고 오지 바래. 요 셀프스토리기 따마 어제 터프 센테서로 아이고쳐. 자 우다르네로. 내일 생일파티에 친구를 데리고 와도 돼요? 볼리, 점머딘 파티마, 사틸라이 리에러 아에따뻔니 훈착기? 네. 2번, 교실에 클래스룸마, 강아지를, 퍼피, 리에러아우누 후더이너, 안 돼요. 데리고 오면 안 돼요. 어. 자, 6번, 방에서 조리기구를 사용하지 맙시다. 고타마, 조리기구, 이제 카나뻑 가운네 모잘 허루, 사용하지 맙시다. 뿌려고 너거롱. 자, 7번 외출할 때는 바이러잔다 출입문을 도카니꼭 닫으시다 뻐거이 번다 걸어. 자, 기숙사 시설물이 파손되면 호스테코 수비다 사만어루짜이 파손되면 비글이다 즉시 뚜른떠이 관리인에게 보고합시다 매니저를 리포트 걸어. 즉시 말에 에요 세프스드기타마 어르고 우다른 번이 아이꼬쳐 자, 공항에 도착하면 에어포트 마부군다 즉시 뚜른테이 저한테 연락해 주세요. 몰라이 폰 거르누 호스. 만내고 어터. 그래서 일레 에스도그라짜. 자. 똘라마 버에고 요 플러스나 바레 떡발레엑도디노트마 레크노 섞꾸누 척기 섞꾸누 헤르누 호스. 자, 자 기숙사에 외부인을 데리고 와도 돼요. 예. 저바 노트마 레크노스. 아르코플러스나 기숙사 시설물이 파손되면 누구에게 보고해요? 예, 호스텔 거 수비다 저녁 4만 호로 비그린다, 커슬라이 리포티노 벌쳐 예, 저박, 레코노 스 음, 요, 비디오, 포즈 걸었다 뻔니 훈쳐. 예. 자, 그래서 뭐예요? 요, 저박이터 뚫러나 걸어 놓스 예. 자, 1번. 호스텔 마 바이러코 만체 리에라 알했다 아 뻔히 혼쳐 정답. 아니요. 외부인을 데리고 오면 안 돼요. 바이런 만제레에라아노 후다이나 예 예언 저스다고 더스테 레크노토폴더이나 제우스 엘터 밀레거리 레크나끼리훈자 이번 기숙사 시설물이 파손되면 누구에게 보고해요? 관리인에게 보고해요. 어느 라 어느 선 기자 자 그러면 자 MP3 수항주 아우젠 니칼레라 MP3 선거에 바로 노스 37과 출입문을 꼭 닫읍시다. 대화 1 기숙사 생활 규칙 다음 기숙사 규칙을 잘 지켜 주세요. 1. 방을 깨끗하게 청소합시다. 2. 복도나 계단을 깨끗하게 사용합시다. 3. 세탁실과 샤워실을 사용한 후에는 잘 정리합시다. 4. 큰소리로 떠들지 맙시다. 5. 기숙사에 외부인을 데리고 오지 맙시다. 6. 방에서 조리기구를 사용하지 맙시다. 7. 외출할 때는 출입문을 꼭 닫읍시다. 8. 기숙사 시설물이 파손되면 즉시 관리인에게 보고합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37과 대화 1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37과 어휘 2 수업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